2026 한화 이글스, 공격으로 운명을 바꿀 것인가? 폰세와 와이스의 시대 종료와 새로운 도전의 서막. 안녕하세요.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KBO리그 오프시즌 최대 화제 중 하나로 꼽히는 한화 이글스의 대대적 전력 개편과 2026 시즌 전망을 스포츠 전문 분석 형식으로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팀의 중심축이 되었던 외국인 투수 듀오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가 동시에 팀을 떠나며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한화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2026 시즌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폰세와 와이스의 마지막 시즌 활약상부터 한화가 선택한 공격 중심 재편 전략까지 세밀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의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한화 이글스가 2025 시즌을 마친 지금 가장 큰 변화는 단연 외국인 투수 원투펀치의 이탈이다. 폰세는 KBO 역사상 전무후무한 레벨의 지배력을 선보이며 골든글러브 투수 부문을 97.2%라는 압도적 득표율로 수상했다. 29경기 17승 1패 평균 자책 1점대 그리고 국내외를 통틀어 손에 꼽히는 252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투수 사관왕이라는 경이적인 업적을 남겼다. 그의 존재는 한화 선발 로테이션 전체를 안정시키는 기둥이었고 팀이 위기를 맞아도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는 결정적 버팀목이었다. 하지만 그는 미국 복고라는 인생의 다음 목표를 선택하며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대형 계약을 앞두고 있다. 팬들은 그가 남기고 떠나는 메시지에서 깊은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느꼈고 그의 작별은 한화 구단뿐 아니라 리그 전체에 큰 아쉬움을 남겼다. 대전 예수라 불리던 와이스의 마지막 인사. 한화 팬들에게 또 하나의 상징적인 이름은 바로 라이언 와이스였다. 그는 신앙심 깊은 성품, 성실한 태도, 그리고 경기장에서의 불꽃 투구로 팬들 사이에서 대전 예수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사랑받았다. 특히 그는 2025 시즌 내내 꾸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폰세와 함께 KBO 최고의 외국인 투수 듀오라는 평가를 받았다. 와이스 역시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메이저리그 계약을 체결하며 KBO 생활을 마무리했다. 그가 남긴 작별 인사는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한국은 언제나 나의 일부일 것이다. 이 말은 단순한 이별의 문구가 아니라 한국 야구와 팬 문화가 그에게 어떤 영향을 남겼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표현이었다. 이러한 두 선수의 퇴장은 단순한 전력 공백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한 팀의 핵심 축이 통째로 사라진 것과 같기 때문이다. 두 에이스가 떠났다는 사실은 팀 전력에 커다란 공백을 예고한다.
한화는 윌켈 에르난데스와 요나단 페라자를 영입하며 외국인 재편에 나섰지만 아직 마지막 한자리의 투수 선택은 신중하게 이어지고 있다. 구단 내부에서도 폰세와 와이스가 만들어낸 고점을 쉽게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 이는 자연스럽게 2026 시즌에 대한 기대치가 어느 정도 조정될 수밖에 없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한화는 이러한 상황을 단순히 위기라고만 보지 않았다. 오히려 전력의 균형을 재정렬하고 공격 중심의 다이나믹한 팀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기회라고 판단했다. 한화의 2026 로스터 구성 흐름을 보면 명확한 키워드가 보인다. 바로 공격이다. 구단은 수비 중심보다는 폭발적인 타격 생산력을 중심에 둔 팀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이는 페라자의 재계약과 강백호 영입에서 확연히 드러난다. 강백호는 리그 정상급 타자이자 어린 나이에 이미 검증을 마친 스타 선수다. 그의 합류만으로도 한화는 경기 초반부터 상대 투수를 흔들 수 있는 타선 구성의 퍼즐을 맞출 수 있게 되었다. 여기에 성장세가 두드러진 문현빈, 한 팀의 중심이 된 노시환, 베테랑 채은성까지 합류하면 2026 시즌 한화의 상위 타선은 리그 어느 팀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강한 화력을 갖추게 된다. 이는 결국 2024 시즌 기아 타이거즈가 보여준 듯한 공격력으로 압도하는 닥공 야구를 한화도 실현하려는 의도로 읽힌다. 전통적으로 한화는 안정적 투수력을 기반으로 한 팀보다는 타격의 폭발력을 중시하는 팀 컬러를 보여줄 때 성과가 더 나왔던 팀이다. 이번 외국인 투수 이탈은 도전이지만 동시에 팀 색깔을 확실하게 만들 기회다. 공격 중심 운영은 단순히 타자 몇 명을 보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경기 운영 전략을 바꾸는 과정이다. 예를 들어 초반 과감한 출루 전략, 경기 중반 집중 타선 구성, 경기 후반 대타 활용과 같은 전술적 변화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 한화는 이미 이 방향성을 내심 준비해왔고 이번 오프시즌을 통해 이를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2026 한화가 진짜 원하는 것, 그리고 팬들이 기대하는 것. 한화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화려한 공격 야구가 아니다. 팀이 안정적으로 성장해 결국에는 우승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이다. 구단 역시 이번 재편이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팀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폰세와 와이스는 떠났지만 그들이 남긴 유산은 크다. 강한 책임감, 경기장 내 존재감, 압도적인 퍼포먼스.
이 가치를 새로운 선수들에게 자연스럽게 이어나갈 수 있다면 한화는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다. 그리고 2026 시즌은 그 과정의 시작점이 될 것이다. 마지막 남은 외국인 투수 자리가 어떤 선수로 채워지느냐는 2026 시즌의 성격을 결정짓는 마지막 조각이다. 하지만 이미 방향성은 정해졌다. 공세적이며 적극적이며 상대를 압박하는 야구, 팀은 투수력의 공백을 공격력으로 상쇄하고 경기 흐름을 팀이 주도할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다. 팬층 역시 이런 변화를 환영하고 있다. 오랜 시간 기다림과 아쉬움 속에서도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는 한화 팬들은 팀이 공격적 기조를 유지하는 것 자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2026 시즌 팀이 얼마나 빠르게 새로운 조합을 완성하고 경기장에서 이를 실현하느냐가 승부의 핵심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2026 한화 이글스의 재편 과정과 전력 분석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폰세와 와이스의 이탈은 큰 아쉬움이지만 새로운 시즌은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의미합니다. 한화가 공격력을 무기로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여정을 지켜보는 재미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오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글로벌 K스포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더 깊고 더 빠른 K스포츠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2026 시즌 한화 이글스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